개념 324번 x가 a로 가까워질 때 함수의 발산입니다. 새로운 용어가 나왔어요. 발산이 나왔습니다. 수렴과 완전히 다른 용어입니다. 수렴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x가 a에 가까워질 때 함수값도 어느 값에 계속 가까워진다. 이것을 수렴이라고 부르는데요. 그렇지 않을 때가 다 발산입니다. 자, 그래프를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함수 fx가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있네요. X가 a로 가까워질 때는 방법이 두 가지죠. 이쪽에서 이렇게 왼쪽에서 가까워질 때를 조사를 해보니까 점들이 이렇게 찍히는데 점들이 계속 올라갑니다. 아, 그렇다는 얘기는 그 함수값이 계속 커지는구나. 그러면 플러스 무한대가 되는 겁니다. 마찬가지예요. X가 a의 큰 쪽에서 가까워질 때 점들이 보니까 위로 계속 올라가요. 아, 그것도 역시 플러스 무한대입니다. 그래서 그것을 기호로 써주면 limit x가 a로 가까워질 때 fx의 값이 플러스 무한대다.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. 마찬가지로 이렇게 풀어서 쓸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오늘 대부분 이렇게 씁니다. 자, 두 번째입니다. 그래프가 이번에는 x가 a로 가까워질 때 점들을 이렇게 찍어보니까 어때요? 점들이 계속 밑으로 내려가네요. 그래서 그때는 마이너스 무한대다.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